습니다. 타석에 강정호 선수입니다.
유격수 강정호.
주자 없는 상황. 이번 공은 어떤 공일까요?
유인구를 던져서 승부를 할 것인지 스트라이크를 던져서 승부를 할 것인지 많은 고민에 빠질 수 있는 그런 카운트가 되어버렸어요.
왼쪽 담장 밖 커다란 환호성과 함께 이 타구가 담장을 넘습니다. 또 넘어갔습니다.
변화구가 밋밋하게 안쪽으로 들어오는 것을 놓치지 않고 홈런으로 연결을 시켰습니다.
첫 타석에서 한 점짜리 홈런을 쏘아 올렸던 최정 선수입니다.
3번 타자 3루수
투구수는 30개. 초구 우중간 높게 떠올랐습니다. 담장 밖 커다란 환호성과 함께 이 타구가 담장을 넘습니다. 세 타자 연속 홈런, back to back to back 홈런입니다.
타구 속도가 엄청나게 빨라서 수비수가 쫓아갈 수가 없었어요.
4.